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까치산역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세동 사십사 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곡동이 상당히 넓은데요. 여기는 남부시장이 있는 현장입니다. 실사용 평수 스물두 평이 나오고 있고요. 분양가격 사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여긴 지하주차장입니다. 자주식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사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두 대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전면에 식탁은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삼 구 쿡탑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밥솥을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그레이 계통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들어오시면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깊이 상당히 좋고요. 환기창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남향과 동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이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녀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와 비슷합니다. 다용도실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세동 사십사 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곡동 남부시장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분양가격 사억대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